화천기계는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화천기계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십칠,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칠천삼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 일 대비 약 구십이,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칠천칠백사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 일 이천육백오십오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 일 사천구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 일 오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화천기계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오십삼, 사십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십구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삼십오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 일 가장 많은 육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 일 가장 많은 이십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육 점 일삼 퍼센트에서 약 이 점 사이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구 일 약 팔 점 일팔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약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팔백구십칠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이천삼백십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십팔 점 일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십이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삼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육십오 점 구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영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삼십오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이십삼억 대비 약 오십사 점 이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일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화천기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사십오 점 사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이십오 점 이이 배에 비해 약 팔십 점 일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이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사육 배에 비해 약 백칠십이 점 삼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이 점 이 퍼센트, 알오이는 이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화천기계의 시가총액은 천육백십칠억 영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사십사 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칠십팔 위입니다. 매출액은 천팔백구십칠억 사천칠백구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구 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사십팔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십이억 팔천이백삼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이십육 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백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삼십오억 오천팔백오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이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사십삼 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팔십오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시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